안녕하십니까, 서씨입니다. 오늘 마이크를 제대로 작동이 될란지 모르겠지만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시작하기 전에 제가 이제 새로운 취미를 갖게 되었는데요. 원래 강아지를 되게 키우고 싶었어요. 왜냐면 일집, 일집, 일집 하니까 아, 뭔가 모르게 애정이 메마르는 그런 감정이 조금, 어, 다운되는, 그래서 강아지를 키우고 싶었지만 어, 여건상 아직 강아지는 좀 무리인 것 같고, 아이들이 좀 더 크면 강아지를 직접 케어할 수 있는 나이가 되면 그때 강아지를 키우기로 하고, 그래서 제가 강아지 대신 어, 지금 보시면 거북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거북이를 지금, 어, 소형 거북이 두 마리를 지금 키우고 있고, 아직 세팅이, 어, 완벽하지 않아요. 이제 어항을 놓을 다이도 사야 되고, 지금 어디 방에 놓을지도 정해야 되고, 지금 에어컨을 피해서 아이들 방에 지금 놓았는데, 어, 조만간 세팅을 다시 해서 잘 키울 겁니다. 어, 쉬는 동안 거북이 영상 보면서, 어, 이렇게 지냈어요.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어, 일요일날, 어, 손님이 계산하던 도중에, 어, 서비스를 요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서비스 요구 내용은 이렇습니다. 지인이 같이 여기서 밥을 먹다가 화상을 입었다. 그래서 서비스를 좀 해줘라. 어, 그럼 화상 입었으면은, 어, 저희 직원이나 또는 저 알바 그 중에서 잘못을 했으니까 서비스 줘도 되죠. 그런데 서비스보다 더 좋은 게 뭡니까? 보험금을 타가야죠. 보험금을. 그러려고 저도 보험을 들고 있고, 저는 삼만 원짜리 보험에 그리고 칠만 원이 세이브되는, 그래서 십만 원짜리를 지금 들어놨어요. 그래서 삼만 원은 그냥 날아가는 거죠. 저에게 환급이 안 되는 거고, 칠만 원은 계속 쌓여서 나중에 환급이 돼요. 근데 그것도 나이가, 어, 제가 십 년으로 노는 것 같아요. 십 년. 그래서 나도 내 보험이 오르는 것도 아니고 내리는 것도 아니다. 그래서 보험을 들어놨으니 제발, 어, 보험금을 합의를 해서라도 받아가라. 그리고 치료 받으시는 거 있으면 병원 진단서 끊어서 다 저를 주면 제가 보험사에게 알려주겠다. 그래서 손님이 알겠대요. 그래서 서비스도 좋지만 서비스 줄제 확실하게 보험 처리를 하는 게 깔끔하거든요. 그러더니 이제 지인에게 알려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같이 먹었던 지인이 그 당사자였어요. 그래서 당사자가 오더니 가게에서 뚝배기에 대어서 이쪽 팔꿈치가 화상을 입었다. 화상 난 것까지 다 저에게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헉, 아, 화상이 좀 심하길래 일 도 화상이 아니에요. 완전 녹았어요. 그래서 손님에게 상처난 부위가 심하니까 이건 보험금 탈 수 있다, 연락처랑 그리고 드신 날짜를 알려달라. 드신 날짜는 알려주었습니다. 저번 주 토요일날 드셨다고 했고, 저도 매장에 빌지가 따로 없어요. 그래서 손님이 오면은 바로 얼굴을 외운, 외운다고 표현해야 되나요? 뭐 인상착의, 특이한 뭐 모자를 썼느니 안경을 썼느니 몇 번 테이블에 앉았는지 스캔을 바로 합니다. 그래서 몇 번 테이블에 이렇게 앉아서 이제 빌지 없이 바로 몇 번 테이블에 손님이 계산을 하는지 바로 체크를 해서, 어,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따로 빌지는 쓰지 않아요. 빌지를 쓰면 좋은데 빨리빨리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빌지 쓰는 시간, 그 다음 또 나중에 계산할 때 알바가 빌지에 체크했느냐 포스기랑 또 맞춰봐야 되고, 그런 문제 때문에 차라리 하나 체크 안 되더라도, 어, 손님이 기분 좋게 그냥 서비스로 하나, 소주 하나 더 드신다고 생각을 하고 그냥 효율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 빌지를 없앴습니다. 손님이 대충 몇 시에 드신지를 기억을 했기 때문에 CCTV로 바로 찾았어요. 찾았더니 어, 손님이 딜 경우는 저희 가게에서 두 가지가 있어요. 숯불을 뺄 때, 숯불에 당겨져 있는 물이 넘칠 때, 또는 뚝배기가 나갔을 때, 그 두 가지 경우에 화상을 입을 경우의 수가 생깁니다. 티비를 돌려봤더니 어? 이거 손님이 숯불을 뺄 때는 그 화상 입은 손님이 담배 피러 나간 사이에 숯불을 뺐고요. 그럼 나머지 경우 수는 뚝배기가, 된장찌개가 나갈 때입니다. 그런데 이거 웬걸, 된장찌개가 아예 안 나갔습니다. 두 분 다 국수를 드셨고요. 어, 국수는 따뜻한 국수지만 손님이 두 손으로 이렇게 받아서 자기 테이블에 놓인 것까지 촬영이 됐어요. 그래서 제 핸드폰으로 찍어서 오늘 다행히 또 그 손님 지인분이 또 오셨더라고요. 저희 단골 손님이라 또 오셔서 영상을 보여주면서 제가 보험을 타게끔 자료를 만들려고 CCTV를 뒤져봤는데 현재 CCTV에 나온 거로는 보험금을 타기가 힘들, 힘들 것 같습니다. 왜냐면 손님이 화상을 입은, 어, 장면이 녹화가 되지 않았고, 그리고 손님이 그때 반팔을 입고 계셨습니다. 반팔을 입고 계셨기 때문에 바로 화상이 보여야 되는데 현재 그날 드실 때는, 어, 화상을 입은 흉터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손님이 알았다고 하고 뭐 지인분에게 말했겠죠. 아무튼, 어, 그 손님이 착각을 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저희 가게에서 먹고 제가 생각하기론 이 차로 해장국집에 가서 거기서 되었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왜냐면 두 분이서 소주 다섯 병을 드셨고요.
다섯 병이면 필름이 살짝살짝 끊길 수도 있고 기억이 잘 안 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오해가 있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정말 고의로 돈을 받으려고 했으면 처음부터 여기서 화상을 입어서 보험 처리를 해달라고 말을 했겠죠. 그냥 자기도 화상을 입었고 단순하게 서비스를 살짝 받으면은 기분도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얘기한 것 같은데, 어, 저로서는 이제 서비스도 서비스지만 보험 처리 해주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자료를 찾다 보니까 오해인 부분이 있어서, 어, 다행히 잘 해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CCTV입니다. 이 CCTV가 없었으면은 그냥 뭐 화상 입었다면 화상 입은 거고, 다쳤다면 다친 거고, 손님이 요구한 대로 따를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 보험회사 측에서는 또 생돈이 나갈 수도 있는 거고, 씨씨티비를 설치하는 거를 저는 추천드리고, 저는 그리고 각 사장님이 직접 설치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도 세콤을 사 년 썼습니다. 금액은 십삼만 오천 원을 납부를 했고요. 그걸 사 년을 납부를 했어요. 제 이제 장사하는 친구, 지금 카페 사장님이 야, 자가 설치해. 자가 설치가 좋아. 그래서 자가 설치하면 얼마인데 한 백만 원 정도 쓴대요. 자가 설치인데 기사님을 부른 것 같아요. 설치 기사님. 선을 이쁘, 이쁘게 따려고. 그래서 저는 기사님 안 부르고 제가 직접 설치를 했고, 그 다음 룰루 이씨 사장님도 또 저랑 똑같은 모델을 사가지고 직접 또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만족도는 되게 높아요. 금액도 사십만 원 아래였거든요. 그래서 만족도도 높고, 어, CCTV를 정말 있는 거 없는 거랑은 이런 상황이 올 때 되게 좋습니다. 또 하나의 경우를 말하자면, 한 분은 또 팔찌를 잃어버렸어요. 금팔찌를 잃어버렸는데 저희 매장에서 잃어버렸다고, 어, 찾아달래요. 분명히 매장에서 잊어버렸다. CCTV를 돌려봤더니 그것 또한 저희 매장, 어, 외부까지 밖에서부터 팔찌가 처음부터 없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또 녹화를 해서 고객님에게 문자로 영상을 보내드렸어요. 영상을 찾아봤더니 팔찌가 처음부터 없었다. 그런 오해의 소지가 있을 때 바로바로 풀 수 있기 때문에 CCTV가 가장, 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해의 소지를 없애고자 CCTV를, 어, 직접 설치하는 것을 추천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